혹시 요즘 무기력하고 사는 게 버겁다고 느껴지시나요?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나거나 예전처럼 행복을 느끼기 어렵진 않으신가요? 그런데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울증을 극복하고 오히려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울증은 단순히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병이고 특히 마흔 이후 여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나죠. 사회적 역할 변화, 가족과의 관계, 신체적 변화까지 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니까요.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우울증을 극복하고 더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마흔 이후 우울증, 왜 찾아올까? 먼저 왜 마흔 이후에 우울증이 더 쉽게 찾아오는지 알아볼까요? 주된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호르몬 변화. 여성의 몸은 마흔 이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우울감을 쉽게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 역할의 변화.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엄마의 역할이 줄어들고 직장에서도 후배들에게 자리를 내어주면서 점점 소외감을 느끼게 되죠. 세 번째, 신체적 변화와 건강 문제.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갱년기 증상까지 겹치면서 몸도 마음도 지치게 돼요. 이렇게 여러 요인이 겹치면서 우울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우울증을 극복한 유명 여성들의 실제 사례들을 볼까요? 배우 최강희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오다. 배우 최강희 씨는 우울증과 알코올 의존증으로 인해 연기를 중단하기도 했어요. 심지어 고깃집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가정집 청소 아르바이트까지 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문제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환경에서 스스로를 돌보며 극복해 나갔죠. 현재는 다시 연기 활동을 이어가며 밝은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왔어요. 배우 예지원 믿음과 나눔으로 회복하다. 예지원 씨도 한때 우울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그녀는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회복할 수 있었어요. 그녀는 마음을 열고 주변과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해외 사례 글렌 클로즈와 스티븐 프라이. 배우 글렌 클로즈는 마흔이 넘어서 심한 우울증을 겪었지만 치료를 받으며 극복했고 이후 정신건강인식을 높이는 활동을 해왔어요. 또 스티븐 프라이는 양극성 장애를 겪으며 오랜 시간 힘들었지만 적극적인 치료와 주변의 도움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중요한 건 우리도 이들을 본받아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실천하는 거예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 우울증은 혼자만의 힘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정신과 상담이나 심리 치료를 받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운동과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증가시키고 건강한 식습관은 뇌 기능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우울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대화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새로운 목표 설정하기. 작은 취미라도 좋으니 내 삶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 보세요. 독서, 그림, 요리 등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활동이 우울감 해소에 큰 도움이 돼요. 오늘 영상에서는 마흔 이후 우울증을 극복한 실제 사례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최강희 씨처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돌보며 회복할 수도 있고 예지원 씨처럼 믿음을 통해 극복할 수도 있죠. 중요한 건 나도 충분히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울한 감정이 들 때 혼자서 끌어안지 말고 꼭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겨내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